안녕하십니까, 경상남자입니다. 오늘 영상은 면으로 시작해서 면으로 끝났던 지난 가족여행 이라 말하고 치팅을 했던 이박 삼일간의 기록입니다.
칠월 이십육일 새벽 세 시 사십일 분.
우와, 오늘은 팔십육 점 구. 왜 이러지?
요즘 치팅 때마다 크림빵을 부수고 있는데 이번 치팅에는 서울 빵지 순례 코스 중에 하나인 장블랑제리에서 크림빵을 몇 개 사와서 먹었습니다. 솔트 크림 팥빵인데 이거 맛있네요. 역시 크림빵은 빵집 걸 먹는 게 진리입니다.
그리고 여기 생크림 팥빵은 크림이 느끼하지가 않아.
와, 크림 봐라.
비결이고.
바깥 양반이랑 치앙마이를 다녀온 이후로 거의 두 달 만에 치팅인데 아침부터 당을 때려박아서 죄책감을 가지기는 개뿔. 너무 맛있었습니다.
맛있는데?
와, 이거 한 번씩 먹어야겠다. 맛있네. 그냥 동해라는 계획만 가지고 속초 찍고 출발을 했는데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조금 넘은 시간인데도 생각보다 차가 꽤 많네요. 그래도 시간이 시간인 만큼 밀리지는 않습니다. 내린천 휴게소. 와, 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가 기노?
아이스크림.
뭐야, 다 준비 중이야. 되는 게 없어. 내린천 식당에는 라면이 없었다고 한다. 잠깐만, 일곱 시 삼십삼 분인데 아니 몇 시부터 한다라는 것도 적어놔야 될 거야. 라면을 못 먹어서 기분이 상했다. 라면 준비할 게 뭐 있노? 차에서 라면 가져왔는데 라면이 열렸네. 두 달여 만에 만난 라면. 속에서 우러나오는 행복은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. 다섯 젓가락 먹었는데 가루밖에 안 남았네요. 그릇에 구멍이 났나. 바닥 긁어먹고 국물 좀 퍼먹고 있으니까 불쌍해 보였는지 딸내미가 좀 줄까 물어보는데 저는 남자답게 바로 그릇을 내밀었습니다. 많이 퍼주니까 내심 기분은 좋지만 걱정해주는 척이라도 하는 게 아빠된 도리 아니겠습니까? 한 젓가락을 먹을 때 바깥 양반이 돌아왔는데 예의상 먹을 거냐고 물어봤더니 먹는다네요. 아이씨, 물어보지 말걸 그랬나? 젓가락 할래?
한 젓가락 하려고 했는데.
표정이 좋지 않습니다. 아쉬운 대로 국물이라도 받아서 마무리를 짓습니다.
라면 여섯 개고 많이 시켜 먹는 건 아니야.
후식 먹으러 스낵 코너에 왔습니다. 예전에 즐겨 먹던 후라이드 치킨 꼬치를 간만에 사봤습니다.
근데 왜 꼬치가 왜 닭이겠어?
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.
아빠 나도 먹어.
너무 멋있다고? 애기가 먹고 싶대서 꼬치 안 찔리게 앞으로 뺏어주고 코 묻은 소떡소떡을 뺏어 먹습니다.
야, 나가서 선퍼 먹자. 아우.
바깥 양반의 핫바까지 야무지게 다 챙겨 먹고 있죠.
그러게. 크기가 작아졌네.
나는 오천오백 원 맞나?
크림빵은 제과점 크림빵이 맞는 것 같아. 제과점은 이제 욕먹을까봐 이렇게 공장도처럼 이상하게 못 넣잖아. 제과점 크림빵이 이렇게 꽉 찼어.
예약했어.
속초 해변에 도착했고 속초 해변에 해수욕하러 가는데 아, 덥다. 파라솔 만원, 썬베드 만원. 생각보다는 싼데? 예전에는 해수욕장 파라솔 빌리는 게 꽤 비쌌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는 저렴한 느낌이네요. 그런데 이 사람들이 개인 그늘막을 못 치게 할 권리까지 가지는 게 맞나 싶네요. 음, 아무데나 바다 앞쪽에 해라. 시에서 직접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썬베드는 개인이 직접 가져가고 직접 갖다 줘야 되고 정리도 대신해 주는 것도 아닌데 말이죠. 저로서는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. 그건 그거고 간만에 애기랑 해수욕을 즐기면서 재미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나이를 먹다 보면 계곡이 땡긴다는데 저도 그렇고 젊은 피가 있다 보니 바다에 들어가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. 애기랑 노는 동안에 바깥 양반이 막국수를 포장하러 왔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 전화해보니 길을 잃었다고 합니다. 이해는 안 되지만 말을 꺼내서는 안 된다는 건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래도 잘못 온 걸 알아서 다행이지.
막국수. 이제 다 먹어도 되나?
내가 길을 헤매면서 사온 솔반 막국수.
밥을 다 먹고 후식으로 장블랑제리 초코 범벅을 꺼내 들었습니다. 탄수화물에 이은 당 폭발 후식. 혀에는 행복이 내리고 혈관에는 재앙이 내리지만 가족 여행에서 치팅을 하기로 했으므로 죄책감 따위는 잠시 접어두는 게 아니라 이미 새벽부터 어디 갔는지 없었죠?
우와.
어때? 만족스러워?
브라우니를 때리 박아놓은 거야.
죄책감을 가졌던 건 아닌데 밀려드는 당에 몸이 미쳐 날뛰는 느낌이 들길래 조금만 먹고 넣어놨습니다. 조절해보신 분들은 알텐데 당 탄수 조절하다가 갑자기 때려박으면 이런 특이점이 올 때가 있습니다.
아, 턱이 있다.
가족짐을 구루마에 담아 끌고 가는데 턱이 있네요.
네가 마음에 든다며.
바깥 양반이 앱 보고 예약했는데 광각 사진에 당한 것 같네요.
어? 왜 이렇게 좁노?
하지만 전 아무래도 좋습니다. 치팅이니까요.
야, 뭘 쳐다봐. 손 똑바로 들어. 귀에 딱 붙여.
방이 좁아서 어수선한데 까불면서 엄마 심기를 건들길래 제가 미리 선수 쳤습니다.
손 대지 마. 손 두 개 잡지 마.
이게 바로 평화를 위한 센스 아닙니까? 마침 숙소 근처에 만석 닭강정 본점이 있어서 한 통 사러 왔습니다.
만석 닭강정. 순살 보통 맛을 사갑니다.
개인적으로 맛은 일부러 속초까지 사러 갈 건 아니지만 근처에 오면 먹어볼 만한 그런 집입니다. 보통 맛도 적당히 매콤한 게 괜찮긴 한데 지금 제가 뭘 먹는들 맛 없겠습니까? 치팅인데.
이거 봐, 우리 쓰지도 않았는데 물기가 이렇게 잔뜩 껴있네. 이거 쓰기가 싫단 말이야. 이 물기가, 아 뜨거 씨. 한번 끓여놨나 보네. 어, 근데 왜 뜨겁지 그래?
내가 잘못 건드렸나?
어, 시, 전원이 들어있어. 어이가 없네. 전원이 들어있었어. 불날 뻔했네. 우리가 비상식량으로 한 전초식량 그거잖아. 이거 알파, 이거 알파미, 알파미.
안에 들어있어요.
집에 비상용으로 넣어놓은 걸 가지고 왔는데 애기가 밥 먹고 싶대서 바로 물을 끓였습니다. 재난용품 저런 건 아무래도 자연재해에 민감한 일본께 좋더라고요.
짜파게티입니다.
물 안 버리고 하는 거야?
응.
그리고 저는 남은 물에 진리의 짜파게티를 만들었습니다.
이거 쇠고기라면 아니야.
아,
면 벌써 끝났어?
응.
헐.
너무 맛있다. 역시 짜파게티는 진리야.
밥을 다 먹고 다시 속초 해변을 찾았습니다. 애기가 대관람차를 타고 싶대서 그걸로 딜 치려고 했는데 애 엄마가 그냥 해준다고 말해버려서 그냥 오게 됐네요. 애기가 있으니까 어디 가서 대관람차가 있으면 꼭 타게 되는 것 같네요. 예전에 오키나와 가서도 탔었던 기억이 있는데.
벌집 아이스크림.
대관람차를 타고 나왔는데 이걸 언제 봤던 건지 벌집 아이스크림 먹고 싶대서 오게 됐네요. 벌집 살짝 올라가고 가격은 확 올라가고. 맛은 딱 예상했던 그 맛입니다. 쌈마이 소프트 아이스크림에 꿀 올라간 맛. 아이스크림 다 먹고 엄청 더웠던 낮이랑 전혀 다른 풍경의 해변으로 한번 나가봤습니다. 낮에 엄청 더웠어서 그런지 밤에는 시원하고 좋았네요. 또 물을 보고 덤벼드는 애기 때문에 말리느라 혼났습니다. 지금 들어가면 차 안 태워줄 거라면서 걸어올 거면 들어가라고 치사한 방법을 썼더니 발만 담그네요.
턱걸이를 하고부터는 봉만 보이면 매달립니다. 휴가 동안 턱걸이를 하기 힘들 테니까 본 김에 몇 개 해봅니다. 봉이 굵어서 쉽지 않네요.
여기다 여기. 튀김 사러 왔습니다. 우리 순삼씨. 어디로 가노 임마? 일로 내려온나? 어, 내려와.
숙소 가기 전 대포항 튀김 골목에 튀김 사러 왔습니다. 우리 애기 더 어릴 때 한번 왔던 기억이 있어서 추억도 되짚을 겸 다시 찾아와 봤습니다.
양이 상당히 많아. 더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.
대게 다리가 약간 있긴 한데 한번 먹어봅시다. 대게는 아니야 확실히. 대게 뼈 같은 게 중간에 들어있긴 한데
뼈를 발라먹고 남겨놓은 걸 위에다가 그 튀김옷을 입혔나? <laughs> 대게 맛은 확실히 아니야. 뭐 고로케 맛이야.
대게 다리 튀김인데 크래미보다 맛이 없네요. 조금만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. 예전 가족여행에 좋았던 추억에서 추억 보정을 좀 하게 됐네요.
이 일차 아침. 오늘 날씨가 왜 이래? 비가 안 오고 딱 여기 유지만 되면 좋을 것 같은데.
사올 때부터 식어 있던 거라 어제랑 큰 차이는 없네요. 호텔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어서 그런지 조식이 제공되네요. 라면이 있는 걸로 봐서 근본이 있는 집입니다.
그냥 뜯어먹어? 어? 그냥 뜯어먹어? 모닝 라면. 아침에 라면을 주는 바람직한 모텔이야.
부담스럽게 내 얼굴 앞에 파리가 날아다니고 있어.
아, 라면은 언제 먹어도 진리. 아빠 물을 너무 마, 너무 작게 잡았다 이거. 비빔라면이 됐어. 속초에 노브랜드에 들어왔어요.
사려던 게 하나도 없어서 다시 편의점을 들렀습니다.
여기가 바로 경포대 해수욕장. 어우, 바람 많이 분다. 어, 구름도 없고 딱이네. 우리 파라솔을 이 앞에 잡았다고 했는데.
오늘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해변에 파라솔을 잡았습니다. 여기는 썬베드 안 갖다 줘도 된다고 하네요. 가격은 같았습니다.
오늘은 해가 없어서 그런가 바깥 양반도 함께 물놀이에 동참해서 한가하게 물에 떠내려가고 있었는데 파도가 바로 벌을 내립니다. 역시 쉬면 안 되는 팔자인가? 그래서 다시 애기랑 함께 놀다가 눈앞에 낙하산을 보면서 잠시 옛 추억에 잠겨 멍을 때렸습니다. 쌉돼지 시절 부모님 모시고 갔던 코타키나발루가 생각나네요. 거기서 이걸 탔었거든요. 이 채널 프사도 바로 그 여행 때 찍었던 겁니다. 제 인생 최고 절정이던 그 시절을 잠시 회상해볼까요? 아우, 그냥 쳐다만 봐도 숨이 막히네요. 저 조끼 밑으로 삐져나온 배 저거, 저놈의 배 때문에 구명조끼가 맞는 게 없어서 찾고 찾아서 겨우 껴입었는데 숨쉬는 게 힘들었던 기억이 있네요. 여기 코타키나발루는 아까 경포대처럼 무슨 초밥에 간장 찍듯이 콕 찍고 마는 게 아닙니다. 감자칩에 케찹 찍듯이 푹 담가버리죠. 덕분에 돼지 시절 추억 소환 하나 했네요.
물놀이 후에는 마 라면이지.
치킨 한 마리 시켜놓고 해수욕장 바로 앞에 편의점 가서 컵라면에 물을 부어왔습니다.
너구리는 끓여 먹어야 돼.
물이 덜 뜨거워서 그런가 끓인 라면에 한참 못 미치네요. 그래도 라면은 라면입니다.
비비큐.
진짜 적고 다니네.
이 튀김옷은 진짜 비비큐라고 볼 수가 없다. 비비큐는 케이에프씨 따라한 피, 튀김옷으로 유명한데 그냥 동네 닭집 튀김옷.
내가 지금 비비큐를 몇 년을 먹어봤는데 이런 무성의한 비비큐 튀김옷은 처음 보네요. 그래도 배가 부르니까 눈앞의 풍경이 더 아름다워졌습니다. 바깥 양반이랑 애기가 자리를 잠시 비운 틈을 타서 잠시 여유를 즐겼습니다.
Three bedroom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? <laughs> 모텔이 three bedroom이라니. 비가 왔다고 한다. 여기서 건너면 돼. 저쪽에 가면 뭐 있겠네. 저기 저기 네가 찾던 거 저기 다 있는 것 같은데. 아이가 찾아본 거 아니었나? 자, 식당이 문을 닫아서 짜장면을 시켜 먹는 우리 가족. 와, 양이 왜 이리 많노?
가게를 엄청 많이 다녀.
아, 국물만 한강이네.
얼굴이 조금 해가지고 팩이 너무 크다.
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
모닝 라면 짜장 범벅.
이번 여행은 찐 면 러버로서 면으로 시작해서 면으로 끝난 면식 수행에 매진했던 여행이 되었습니다. 역시나 정제 탄수화물과 설탕은 먹으면 먹을수록 더 끌어당기는 그런 위험한 놈들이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요. 그와 동시에 계속해서 말해온 그 절제 이후에 만나는 라면 한 봉지, 작은 듯 하지만 엄청나게 큰 행복이 바로 이거라는 걸 보여준 여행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다음날 체중계에 올라갈 걱정은 되지만 저는 잘 해낼 겁니다. 늘 그래왔듯이.
최고의 후유증. 와, 미쳤다.
이후에 저는 약 오 일여 만에 구십 킬로그램에 근접했는데요. 그 다음 주도 일정이 있어 치팅을 가진 뒤에 구십삼을 다시 찍었고, 이걸 편집하고 있는 오늘 아침에 구십 점 일을 찍었으니까 아마도 내일이면 다시 팔십구 킬로그램으로 팔십 대에 진입을 하겠네요. 처음 이 채널을 시작한 지 벌써 삼 년이 넘었는데요. 이제서야 조심스럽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생겼습니다. 저는 이제 팔십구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을 유지하는 생활 패턴은 거의 확실하게 터득을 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저는 제 방식이 절대 진리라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